십칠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니까 이제 너는 일어나 이리저리 다니며, 이제 너는 일어나 이리저리 다니며 그 땅을 사방 살펴보아라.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. 하나님의 마음이 읽혀지지 않으세요? 너 지금 그 힘든 상황 내 이해한다. 조카 롯과 그 사랑하는 조카를 떠나보내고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겠냐고. 그러나 거기에 무너지면 안 된다. 거기에 함몰되면 안 된다. 고개 숙이고 있지 마라. 일어나. 그 청승맞게 그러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 이리저리 일어나 이리저리 다니며 그 땅을 사방 살펴보거라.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 말씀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. 많이 힘드시죠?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위축되시죠? 우리 목요일 날에도 영상을 봤습니다만 자영업 하시는 수많은 성도님들 많이 힘드시죠? 하나님이요, 그도 힘든 거 다 안다. 다 아는데 왜 그렇게 고개 숙이고 힘 하나 없이 그렇게 다 다니느냐고. 그걸 견뎌내야 되는 이유를 까먹었구나. 오늘 하나님이 마지막 시간에, 특새 마지막 시간에 액센트를 넣어서 말씀하시는 게 들리지 않으세요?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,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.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. 오늘 이 특별새벽 부흥의 토요일 마지막 날 주시는 말씀으로 고개 숙이고 있던 여러분들이 꿈이 회복시켜 꿈을 회복해 주신 하나님 은혜로 눈을 들어 고개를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놀라운 사건이 이 새벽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.